수천조 원의 국민연금 부채를 세금으로 갚아주는 것은 모든 국민을 위한 복지가 아니라 오직 국민연금 가입자만을 위한 복지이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 부채는 낸 것에 비해 많이 받는 국민연금의 기형적 구조 때문입니다. 그것을 세금으로 내주게 돼버리면 오래 가입해서 연금을 많이 타는 사람들에게 수천조 원을 투입하게 되는 셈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의 자료에 따르면 국민들의 소득 수준을 상, 중, 하로 분류했을 때 소득 수준이 높은 상, 중에 해당하는 국민들의 국민연금 가입률은 80%나 됩니다. 하지만 소득 수준 하에 해당하는 국민들의 가입률은 40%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소득이 없어 가입하지 못하는 가장 빈곤한 국민층들도 있습니다. 결국 국민연금 국고 투입은 소득 수준이 높은 민노총 귀족노조를 위한 정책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노총이 그렇게 세금 투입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수천조 원의 혈세로 부유한 사람을 더 부유하게 만들고 가난한 사람은 지원하지 않는 부익부 빈익빈 민노총 귀족노조를 위한 연금 개악을 규탄합니다.